그 <clears throat> 뭐 보화가 땅 속에 묻혀 있다 그러니까 얼핏 생각나기를 요즘에 그 신문에 자주 나오는 코인 얘기하는 것 같아. 나 그게 도대체 무슨 얘기인지 어디 있다는 건지 모르겠어. 어떻게 돈이 된다는 건지도 모르겠고. 그러니까 아마 <clears throat> 요즘에는 그 천국의 보화를 뭐 땅 그러면은 아마 요즘 성경을 쓴다면 코인이라 그럴 것 같아. 오늘 우리가 성만찬 하면서 무슨 생각하려고 하는가 하면, 우리가 다 사람이잖아요. 근데 사람이나 무슨 짐승이나 다 진흙으로 만들어졌잖아요. 그러죠? 그러면 우리가 지금 진흙덩이는 아니잖아요. 뭔가 내 안에 무엇인가가 채워져 있어서 뭐 그걸 뭐 생기라 그래도 좋고, 무언가가 채워져 있어서 사람인 거고, 뭔가가 채워져 있어서 개인 거고, 뭔가가 채워져, 그 채워진 것에 따라서 개도 되고 사람도 되잖아요. 그러면 과연 나, 나라고 하는 하나님이 만든 흙덩이로 만든 내 속에는 무엇이 채워져 있는가? 나는 무엇으로 만들어져 있는 존재인가? 그 생각을 우리가 이 성만찬 가운데 해보자는 거죠. 제가 정확히 그 프로그램을 정확히 중간에 그냥 쑥 봐서 몰라, 모르는데 잘 기억을 확실하게 알 수 없는데, 이제 벌이 많이 사라졌다 그러니까 그, 그 생태계 다큐멘터리를 이렇게 방영을 하다가 어, 개미 방영하는 게 뒤끝으로 나왔어요. 여러분, 개미가 이제 겨울이 되면은 굴 속에 들어가서, 집 속에 들어가서 개미도 동면을 한다네요. 그러니까 잔단 말이죠. 근데 그냥 이렇게 곰처럼 자는 게 아니라 뭐, <clears throat> 뭐 뱀 잡아먹고 쥐 잡아먹고 단백질 가득히 채워서 뭐 그럴 만한 체구도 아니잖아, 개미가. 근데 개미는 동면을 사 개월에서 오 개월 하는데 그 사 개월에서 오 개월 동안 뇌가 정지가 된다네요. 개미의 그 작은 뇌가 굴 속에서 겨울 동안에 정지가 되는데, 그러면 정지됐다가 어떻게 풀려나냐? 봄이 돼서 따스한 햇살이, 햇살이 막 이렇게 나오면은 그 정지되어서 다 널브러져서 자고 있는 그 개미 중에 하나가 깨어나서 바깥으로 나온대요. 굴 바깥으로 와갖고 세 시간, 네 시간 자기 몸뚱아리에 햇빛을 쪼인대는만. 그리고 기어 들어가갖고 그 널브러져서 그냥 죽은 듯이 이렇게 그 굴 속에 그냥 이렇게 깔려있는 개미들을 밟고 지나가면 벌떡벌떡 일어나더라고.
제가 그걸 보면서, 아니 괜히 우리도 이 생존의 시스템을 겨울에는 그렇게 뇌가 멈추, 멈추게 만들면 뭐 전기세며 뭐 가스값이며 뭐 이런 거 안 해도 되잖아요. 그죠? 세상에 진흙으로 만든 모든 것들은 자기 생존을 위해서 사람만이 여러분 뭐 아, 이거 어떻게 할까 저, 저, 저렇게 할까 궁리하고 고민하고 그러는 게 아니라 모든 생명체들은 다 각각이 그 자기의 역량에 맞게, 그 개미가 사 개월 오 개월 동안 뇌를 멈추고 동면하는 건 여러분 우리가 따라갈 수 있는 재주야 아니야? 아니죠. 그러나 또 개미는 우리처럼 자동차 만들고 이런 건 또 그렇다고 자동차 만드는, 만든다고 우리가 아 우리 인간이야 이렇게 말할 수 있는 자격이 되지 않는 거죠. 그러면 사람이란 뭘로 만들어져 있어야 하는가? 뭘로 우리를 채워져 있어야 하는가? 그 생각이라는 거죠. 사유라는 거죠. 아 근데 여러분 또 말씀하시기를, 아 내가 매일 생각하는데, 그래서 지난밤에도 밤새 그 생각하다가 한잠도 못 잤는데, 여러분 그건 생각이 아니라 잡념입니다. 여러분 이 생각이라고 하는 것은 그럼 뭐, 뭘 먹을까, 뭘 입을까 하는 횡적인, 횡적인 잡념을 말하는 게 아니에요. 성경은 말하기를 뭘 먹을까 뭘 입을까 하지 말라. 그건 개미도 하고 다 하는 거예요. 그러면 사람은 어떻게 하라는 거예요? 뭘 먹을까 뭘 입을까 하지 말고 누구를 생각하라? 하나님을 생각하라. 그건 횡적인 거야, 종적인 거야? 한문중. 저거 횡설수설입니다. 장자에 나온다는 이야기인데 이, 이, 이쪽에 왼쪽에 횡자는 횡성할 때 횡자인데 가로 횡자, 수평적인, 평면적인, 그냥 내 눈에 보이는 대로 아이고 저 사람이 저거 옷 입었으니까 나도 저거 사야지, 저건 다 횡설이야.
수설은 여러분 수직, 위에서부터 내려오다라는 뜻입니다. 저게 굉장히 좋은 말이에요. 반듯한 말이에요. 장자에 나오는 말이에요. 이렇게 저렇게 이야기를 해도 다 이치에 맞다. 그게 본래의 의미인데 오늘 우리는 뭔가 하면은 그 의미 없이 막 짓거리는 걸 아유 저 새끼 횡설수설하고 있네 이렇게 말하잖아요. 그런 뜻이 본래 아닙니다. 횡설은 여러분 저거를 사유라고 하지 않아요. 잡담이라고 말해요. 잡념이라고 말해요. 아이고 내가 너 오늘 보니까 살 빠졌네. 뭐 너 나 째려보지 이 나쁜 놈. 이렇게 수평으로 횡, 횡으로 보아서 일어나는 모든 것들은 다 여러분 잡념입니다. 여러분 잡념은 수설에서 오는 게 아니라 다 어디서 오는 거야? 횡설에서 오는 거예요, 여러분. 온갖 좋은 것은 수평에서 오는 게 아니라 어디서 온다? 하늘에서 온다. 이 저기 우리가 <clears throat> 그 영어 성경에도 묵상이라고 하는 거 있잖아요. 어 이제 오늘 안에서도 권사님도 아침에 그렇게 몇 사람이 <clears throat> discussion 하는 그 성경 나누는 거를 묵상이라 그러는지 모르지만 이 묵상이라는 말 자체가 이 contemplation, 위에서 내려서 누구를 보는가 하면 자기를 보는 행위가 여러분 묵상이에요. 우리는 너무 이거를 나이, 라, 아주 나이브하게 해. 아주 낭만적으로. 그래서 가만히 생각해서 뭔가면은 아 오늘 내가 누구를 만나야 되는데 요건 다 횡설이야. 이건 잡념이지 묵상이 아닙니다, 여러분. 묵상은 자기 위에서 내려서 누구를 보는 건가 하면 자기 자신을 보는 거야. 이렇게 수평으로 보면 여럿이 보이지만 위에서 보, 보이면 자기만 보이게 돼 있어요. 자기만 보는 일이야. 그거를 사유 또는 생각이라 그래요. 사유라는 한 문자도 똑같아요. 그러면 여러분 개미나 나나 다 진흙으로 만들어졌는데 내 안에는 뭐를 채워야 되는가 하면 뭘 채워야 되는가 하면 사유, 생각, 이거를 내 안에 채워야 돼요. 그래야 내가 뭐가 되는가 하면 사람, 내가 되는 거예요. 사진 보여주세요. 저거 서기 오백 년에 나온 삼국시대에 나온 금동, 금동미륵 반가 사유상이에요. 다 아시죠? 그죠?
뭐 부처님 상 중에 여러 상이 많지만은 저 상은 저 오른발은 퉁퉁 부은 발이고, 그리고 왼손으로 저걸 감고 있고 오른손으로 저렇게 뭔가를 생각하는, 뭐 여러 가지 해석이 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깨달음이고 뭐고 깨달은 존재가 되려고 한다든가 부처가 되려고 한다든가 뛰어난 사람이 되려고 한다든가 좀 더 나은 사람이 되려고 한다든가 할 때 꼭 필요한 것은 지식이나, 여러분 지식을 많이 가지고 있다고 나은 사람이 되나요? 예? 아, 잘 모르시겠어요? 지식이 사람을 나은 사람, 지금보다 더 나은 사람으로 만들어주지 않습니다. 뭐 재물 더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매일 먹고 마시고 갖고 하고 있는 이런 것들은 나라는 존재를 구성하는 그 구성 요소가 아니라 나를 치장하는 치장 요소예요. 둘러싸고 있는 치장 요소야. 뭐 무슨 집이 있다든가 무슨 차가 있다든가 뭘 어떻다든가 하는 것들은 나, 나라는 이 생명체를 구성하는 게 아니고, 아니고 치장하는 것들이죠. 얼마든지 그건 바꿀 수 있어요, 없어요? 치장은 바꿉니다. 변화하는 거예요. 그러나 구성은 여러분 바꾸기가 바꾸면 안 되는 겁니다, 여러분. 내 나라고 하는 그 인격체를 구성하고 있는 구성요소를 빼갖고 빼버리고 개 구성 요소를 넣을 수가. 오 세기의 저 사유는 무엇인가 하면 깨달음이란 곧 어디로부터, 다시 말하면 좀 더 나은 나로의 전환이라고 하는 것은 어디서부터 시작하는가 하면은 무엇? 사유, 생각에서부터 온다. 근데 그 생각이 무엇인가 하면 자기를 위해서 어떻게 뚫어지게 관통하게 바라보는 거예요. 아, 그러면 아 목사님이 또 왜 저 불교 이야기는, 그러면 기독교로 가봅시다. 저게 지금 너무 커서 잘 보이지 않으시겠지만은 저 맨 위에 그 맨 위에 세 사람 사진 저 위에 붙어 있는 거 사진 아니 따로 따로 돼 있는 거 있을 텐데요. 이거 그 맨 위에 있는 조각상이 저 저 저 조각상이에요.
그 다음에 가운데 붙어 있는 거, 저게 여러분이 잘 아시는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저게 독립된 조각이 아니고 지옥의 문이라는, 앞에 전체를 보여주세요. 큰 그림. 됐어요. 저 위에 맨 꼭대기 있는 게 세 사람이에요. 밑으로 이렇게 뭐 손이고 눈이고 발이고 중력에 이끌려서 사람은 그냥 수평적으로 살아가면 너나 할 것 없이 지옥으로 떨어지게 돼 있다는 거예요, 여러분. 여러분, 우리가 <clears throat> 이제 늘 뭐 위로 위를 쳐다보라, 위에서부터 내려온다 이렇게 이야기하지, 이렇게 이야기하지만은 늘 이렇게 수평적으로 수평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두고 말을 두고 시선을 두고 살아가면은요, 늘 우리가 깨끗하고 경건해져요. 아니면 자꾸 욕심이 생겨. 견물생심이라는 게 여러분 횡설에서 오는 거예요. 근데 뭐 좀 약간 적절한 상, 상, 이 비유는 아니지만은 우리가 늘 이렇게 바라보지 않고 매일 하늘의 별을 보거나 아니면은 하늘의 구름을 보고 살아간다. 그러면 견물생심, 욕심이라든지 탐욕이라든지 누구를 비난하고 싶은 마음이 생길까, 아니면 야, 별거 아니네 인생. 여기서 저 별까지 거리가 얼마인가, 저 달까지는 삼십팔만 킬로미터라는 거고, 뭐 이러면은 <laughs> 여러분 욕심이 좀 커져 덜해져. 아, 또 이럴 수는 있겠지. 저거 내가 다 가져야지. 이건 뭐 정신병자죠. 이 로댕이 저 지옥의 전체가 지옥의 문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저 지옥의 문이라는 저 작품을 여러분 저렇게 만들면서 무슨 얘기를 하는가 하면, 인간은 기본적으로 수평성의 중력에 끌려서 자꾸만 삶이든지 의식이든지 생각이든지 이게 지옥으로 떨어지게 돼 있다는 거야. 근데 그 이제 그 이렇게 난간 밑에 저, 저기 아까 보였던 저 그림이 뭔 그림인가 하면은, 조각이 뭔가 하면 생각하는 사람이에요. 밑으로 지옥으로 떨어지는 중력을 받고 있는 인간 삶에 유일하게 지옥으로부터 벗어날 수 있는 길 하나가 있다는 거야. 그게 뭔지 아세요? 다시 그 부분 그림, 아니, 생각하는 사람, 조권사님, 조고.
생각한다는 건 누구를 들여다본다는 거야? 나를 들여다본다는 거잖아요. 그럴 때 비로소 중력, 지옥의 중력으로 끌려 내려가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어떻게 한다는 거야? 상승한다는 거야. 천국. 우리가 자꾸 저거만 띄워가지고 보니까 뭐 저 그림만 보니까 무슨 생각하는 사람 생각 생각 그러지, 여러분 전체 그 지옥의 문이라는 그림 안에 포함된 저 그림은 지옥의 문에 문이 주고 있는 의미소의 키, 열쇠로서 작동하는 것이 생각하는 사람이지, 생각하는 사람 자체가 여러분 독립된 조각이 아니라는 거예요. 이제 아시겠죠? 그러면 생로병사의 질고로부터 인간이 더 나은 인간으로 나아가는 아까 금동 미륵 반가 사유상, 거기서도 중요한 것은 뭐예요? 그러니까 다시 말하면 생각을 가진 사람은 부처가 되는 거야. 생각을, 생각을 구성 요소로 채운 사람은 지옥으로 이렇게 내려가는 건 중력이라네. 중력. 중력이라는 게 만유 인력, 인력의 법칙 같아갖고 여러분 어, 구 점 팔 메타 per sec, 일 초당 구 점 팔 미터로 중력에 걸려서 물체가 이렇게, 아, 이거 떨어뜨리면 안 되지. 십자가가 있잖아. 여기서 이렇게 딱 떨어뜨리면 무거워 떨어뜨리는 게 아니라 이 지구가 끌어다니는 뭐 때문에? 중력이란 말이에요. 그게 일 초에 구 점 팔 미터까지 잡아당기는 거야. 근데 우리도 이 땅에서 이렇게 수평으로 살면 끊임없이 중력이 우리를 끌어내린다는 거야. 어디로? 지옥으로. 근데 지, 천국은 이렇게 끌려 내려가야 돼? 아니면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야 돼? 그 올라가게 하는 상승의 힘, 그게 뭔가 하면은 그 생각이 뭔가 하면은 잡념 아니면 높은 곳에서 자기 자신을 내려다보는 거. 그 사유할 때 유자가 여러분 송골매, 송골매, 송골매. 영어에서도 묵상을 contem, contemplation이라고 하는, 하죠. 이 또한 자신의 모습을 독수리의 눈으로 내려다본다, 찍어본다입니다. 여러분, 이제 우리가 이만큼 살았으면 이제 이렇게 수평으로 보던 시선을 조금 멈추고 자기 자신을 위해서 찍어 내려다 봐야 됩니다. 그러려면 때로 모여 살아야 돼요. 가끔씩 자기만의 시간이 있어야 돼. 요게 문제야.
나를 높은 곳에서 독수리의 눈으로 찍어 찍어 내려보는 것, 자기를 쏘아보는 것, 이건 한번 따라 하실래요? 이제부터는 다른 사람을 쏘아보지 말고 누구를 쏘아봐야 돼? 자기 자신을 쏘아보세요. 아니, 사십, 오십에 쏘아보는 거 아주 많이 했어, 안 했어? 진물 나도록 했잖아요. 그죠? 그게 아직도 여러분 버릇이 돼갖고 그냥 쏘아보다가 끝나, 끝나서는 안 되는. 이제는 그거 그만두고 누구를 쏘아봐? 자기 자신을. 그게 묵상이에요. 그게 로댕을 생각하는 사람이고, 그게 금동 미륵 반가 사유상. 그게 나를, 흙덩이 나를 하나님의 형상으로 만든 나, 내 속에 내가 채워 넣어야 할 나예요. 본시 흙덩이인, 흙덩이인 나는 이것, 생각과 사유, 다시 말하면 높은 곳에서 나를 내려다보고 더 나은 나로 나아가게 하는 힘, 그것으로 구성되어 있어야 돼요. 내가 조금씩 조금씩 새로운 보화를 발견하고 나아가려면 여러분, 그 보화는 다른 데 숨어 있지 않아요. 어디 숨어 있어? 내 안에 숨어 있어. 조금은 늦었지만은 나라고 하는 이 보잘것없는 흙덩이 속에 그 쓸데없는 그 횡설, 횡에서 일어날 수 있는 그 치장, 그 잡동사니. 여러분, 이 치장이라는 게 이게 저기 어디 뭐 동남아 같은 데 가면은 저 여러분이 뭐 싸다 그래서 이런 거 뭐 이렇게 째째째한 거 뭐 알록달록한 거 뭐 가죽 이런 거 사오죠? 그죠? 아이, 사세요, 안 사세요? 그죠? 뭐 이런 치장이 될 것 같다고 그거 사, 사, 사오면 한국에 돌아오면 쓰시오, 아니면 순식간에 쓰레기야. 치장이라고 하는 것은요, 때와 시간이 지나면 저절로 뭐가 돼? 오늘 아침에 제가 나와보니까 저기 뭐, 저기 뭐 모자 여러 개 있습니다. 야, 그거 뭐 하려고 산 거야? 뭐 하려고 산 거야? 모자 사면 내가 돼? 아니면 나를 치장하려고 샀어? 치장하려고 샀어. 근데 왜 내놨어? 예? 아니, 자기 자신이면 내놔야 돼? 아니면 품고 있어야 돼?
여러분, 여러분 집이나 저 집이나 내 인생이나 털어보면 다 이제는 내 건져야 될 뭐만 지금 쌓여 있어. 그 왜 끌어들였어? 뭐 하려고? 재미난 얘기 하나 있는데 이게 가정사에서 하기 싫어요. 치장하려고 끌어들인 건 나를 구성하는 요소가 내가 되는, 내가 되는 품목이 될 수 없어요. 내가 되는 한 가지 품목은 하나밖에 없어. 뭐? 사유, 생각. 그러면 더 나은 나로, 다시 말하면 숨겨진 밭에서 보화를 캐낼 수 있어요. 뭐 냉장고도 팔고 그런다고 그러는데 좀 전에 찬송이 안 팔아도 돼. 높은 곳에서 송골매처럼 독수리처럼 자기를 쏘아서 찍어보면 더 나은 나로 나아가는 힘이 일어나요. 더 나은 나로 꽃피워지게 돼요. 지옥으로 내려가는 그 중력을 어떻게 할 수 있어요? 거스를 수 있어요. 근데 여러분, 이제 우리가 결론적으로 이야기하면 예수님이 별 공생애 삼 년을 가만히 보면 그 양반은 그, 그 장, 당신이 하신 뭐 물 위를 걷는 거 이런 게 그 예수를 이루는 구성 요소, 요소였을까요? 아니면 그냥 일종의 치장과 같은 걸까? 예를 들면 오천 명의 떡을 먹였다. 그게 예수를 이루는 구성 품목이었으면 그거 붙들고 다녔을까요? 아니면은 잃어버려 그러면서 도망갔을까? 아, 예수님은 오천 명 먹이고 그거 자랑하고 다녔어요? 아니면 도망가셨어? 왜? 근데 늘 예수님이 하시는 이야기, 그런 것들은 어디 가서 입에도 내지 말라, 뭐 그런 건 중요한 게 아니다, 너들, 너들은 나를 따라오는데 뭐, 뭘, 뭘 보고 따라온다? 떡 먹은 걸 보고 따라온다, 이렇게 이야기하셨어요. 그런데 예수님이 하신 이야기 중에 늘 변하지 않는 게 하나 있어요. 나는 아버지께로 와서 아버지께로 간다. 이게 횡설이야, 수설이야? 자기를 늘 독수리처럼 찍어보아서 자기가 어디로 상승해야 되는지를 한 번도 잃어버리지.
너무 오랫동안 우리는 이렇게 수평으로 치장하는 데만, 그게 우리를 자꾸만 이 지옥의 중력을, 중력작용을 해서 끌어들였어요. 그래서 열심히 믿고 열심히 살아도 달라지는 게 하나도 없는 거야. 목사님, 왜 여전히 욕심은 이렇게 자꾸 이렇게 나이가 이렇게 들어가도록 줄어들지 않죠? 그렇지. 떠들고 보는 게 어딘데? 그렇지. 흙덩이 나를 뭘로, 뭘로 채워야 된다고요? 구성시켜야 된다고요? 사유. 사유라는 말이 너무 어려우니까 저거 생각하시면 돼요. 지옥의 문에 나와 있는 로댕의 생각하는 사람. 제가 이 라이나 마리아 릴케가 쓴 이 릴케가 로댕의 사실은 젊은 시절에 조수였어요. 조수. 릴케는 시인인데, 그래서 이, 이 생각하는 사람의 이 글에 대한 거를 읽어드리려고 했었는데 시간이 저렇게 됐으니까 충분히 이해하셨을 거라 그렇게 생각이 들고, 성만찬 우리가 하면서 마음속에 결심을 좀 했으면 좋겠습니다. 이제는 좀 내가 나를 내려다보는 음, 그런 생각, 사유로 내 자신을 채웠으면 좋겠다. 그런 결심들을 좀 가지, 가지시기를 바랍니다.